자, 이거는 셀프로 알아보는 나의 허리의 유연성과 허리의 강화, 허리가 얼마나 센지, 뭐야. 자, W 자세로 앉았을 때 내가 뒤로 누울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세요. 하기 위해서 꼭 일어서지 않으셔도 돼요. 누워서 발을 갖고 와서 이때 고관절과 골반과 허리가 유연하다면 뒤로 누울 수 있으실 거예요. 안 들리고. 첫 번째 단계, 이게 가능하시면 셋 다 굉장히 유연하신 거고요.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합장을 해서 손을 위로 쭉 펴서 이 동작이 가능하시면 허리와 고관절과 골반이 유연하다는 걸 나타내 주는 겁니다. 자, 이게 안 될 경우에 제가 저번에 말했죠? 베개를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. 등에다가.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. 하나, 베개를 하나씩 두고, 여기서부터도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베개를 대서 내려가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베개를 대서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. 그리고 언젠가 완성되는 동작을 했을 때 허리의 유연성과 고관절과 골반의 유연성을 키워서 이 동작을 완성시키시면 돼요. 한번 여러분도 지금 해보셔서 내 골반과 허리가 얼마나 지금 굳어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고 우울해져 보세요. 우울해져 보세요.